자, 이번엔 어, 구축전차를 플레이한 영상인데요. 사실 실상 뭐 구축전차의 플레이는 별로 보실 게 없고, 어, 아군 미줌이 꽤나 인상적인 플레이를 하는 미줌이 있어서 그 미줌을 조명해 보려고 리플레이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러면 뭐 일단 리플레이 보시죠. 자, 블랙골드빌 쟁탈전 상황이에요. 어, 일단 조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군은 헤비라인이 아니, 아니 헤비 중심의 팔탑방 헤비 중심의 구성이고, 상대방은 이와, 이와는 반대로 미줌 중심의 구성입니다. 어, 상대방 미줌들 한번 볼까요? 자, 일단 푸큼이 있고, 오사츠, 경호사, 라떼비, 그리고 펜저, 이 다섯 대의 미줌 구성에 에밀이 끼어 있네요. 음, 아마도 이 미줌 다섯 대가 중형 라인으로 진출하게 되면 어, 높은 확률로 이 구축전차, 구축전차인 에밀은 미줌을 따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만약 중형 라인 쪽에 상대방이 무게를 준다면 어, 이 중형 라인을 커버해야 되는 아군 미줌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골치 아프겠죠. 그리고 아군 미줌은 자, 스픽 한 대 있고요. 경호사가 한 대 있고, 나머지는 다 헤비 플러스 그리고 구축전차 아이에스, 아이에스유 일오이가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음, 아군 구축이 두 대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 하시겠어요? 상대방 미줌이 맞네. 중형 라인 가시겠어요? 제가 보통 이런 상황에서 질문을 하면 많은 분들이 주로 말씀하시길, 거길 왜 감? 당연히 안 가지. 정찰을 왜 해? 가서 죽으라고? 등등의 좀 부정적인 견해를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어, 물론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 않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사-, 저도 사실, 어, 과연 아군 미줌이 중형 라인을 갈지, 어, 사실 의문이 들긴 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중형 라인을 버려버리면 구축전차 입장에서는 상당히 껄끄럽거든요. 포지션 잡는데 한나절 걸리니까요. 일단 구축전차는 상대방 적베이스 쪽까지 도망가야 그 다음에 자리를 잡아야죠. 어설프게 헤비 라인을 통해서 상대방 적베이스 가는, 가는 그 중간에 길목에 멈춰서 뭔가를 하려고 하다가 어, 순식간에 대열에서 낙오돼서 어, 아군 대열의 맨 후방에 쳐져 있는 구축 전차의 모습을 어, 여러분들도 흔하게 자주 보실 거예요. 보통 그렇게 맨 끝자락에 혼자 남은 구축은 상대방 중형 전차에 의해서 빠르게 잘리고 시작하죠. 그리고 그게 바로 패배의 단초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자, 대략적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흐름은 보이는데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전투 시작 메시지가 떴고 저는 일단 움직이지 않고 대기를 했어요. 아군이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어, 근데 저 스펙이 용감하게 A 쪽으로 중형 라인 정찰을 가네요. 자, 경호사는 뭐 기억하고 있죠? 네, 사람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지금 이쪽으로 무빙을 하는 이유는 혹시라도 스펙이 교전을 시작하게 되면 뒤에서 한 발이라도 지원 사격을 해주려고 했는데, 자, 오사칠 걸렸고, 자, 지금 보세요. 스펙이 지금 이 자리에서 걸리지 않고 스팟, 스팟되지 않고 A쪽 센터에서, 그러니까 중형 라인의 센터라고 보시면 되죠. 이 중형 라인의 센터에서 무사히 첫 번째 정찰을 완료했습니다. 상대방 경호사 그리고 오사칠이 확인, 확인이 됐는데, 자, 이, 지금 이 상황을 상대방 입장에서 놓고 볼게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군 중형이 무려 다섯 대, 아군 미줌이 무려 다섯 대인 상황, 상대방은 두 대밖에 없는 상황. 설령 상대방이, 상대방 중형이 두 대가 중형 라인으로 온다고 해도 우리 다섯 대가 다 같이 중형 라인으로 가버리면, 그러면 얘네들 두 명 순식간에 잘라먹고 시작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는 게, 어, 조금 더 이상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라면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중형은 A를, A로 가자고 하고, 아마 구축전차와 중전차는 이 중형 라인의 뒤를 봐달라고 콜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라면 말이죠. 그런데 지금 이 오사칠은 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쪽 라인 미니맵의 열한 시 방향 쪽 이 동굴 라인은 중형 라인의 끝이에요. 완전 끝, 한쪽 구석. 중형의 대수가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데 굳이 이쪽까지 갈 필요가 없어. 보통 이 동굴에서 이 기둥을 끼고 중형 전차들이 서로 라인전을 벌이는데, 이 지금같이 수적으로 차이가 확 나는 상황에서는 굳이 이쪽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 스픽처럼 센터 정찰을 했어야 되는 게 옳다고 봅니다.
어, 결과적으로 이 오사칠의 이 플레이는 만약 상대방이 이쪽으로 올인을 왔다면, 헤비전차와 구축전차 다 끌고 올인을 왔다고 하면 이미 이 자리에서는 스팟이 안 걸려요. 얘가 너무 빠르거든. 상대방이 도착하기 하기도 전에 얘가, 얘가 이미 먼저 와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 상대방의 헤비 전차들, 그러니까 중심 조합인 저 헤비 전차들이 이쪽 라인으로 넘어와서 스팟 걸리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았다는 거죠. 그리고 만에 하나 상대방이 이쪽을 안 왔다, 중형 라인을 버렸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여기까지 무빙을 해서 이쪽 라인을 타고 이쪽 라인을 타고 이렇게 나올 텐데, 결과적으로 동선의 낭비, 시간 낭비예요. 최대한 빠르게 상대방의 후미를 확인하고 어, 어, 자신이, 자신이 스팟이 걸리지 않을 만한 거리 유지하면서 상대방 스팟 띄우고 저격을 하면서 이렇게 뒤쪽에서 견제를 해주는 게 훨씬 낫죠. 그러려면은 당연히 상대방을 조금이라도 일찍 찾아서 어중간한 위치에서 스팟을 띄워가지고 상대방이 오도 가도 못하게 그렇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근데 굳이 저기까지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결론은. 어, 중형 라인에서 정찰하시는 분들은 간혹 이런 판단 미스를 좀 하세요. 어, 늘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늘 라인, 라인전을 하려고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가던 곳으로 가다 보니까, 어, 그런 아쉬운 상황이 발생했죠. 그에 반해서 지금 저 상대방 경호사는 자, 지금 A 앞쪽에, A 앞쪽에서 살짝 보고 있습니다. 아마 이 경호사가 조금만 전진해도 스픽은 바로 스팟이 노출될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보고 결론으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군 스픽이 현명하게 센터 정찰을 했다. 어찌 보면 무모하게 보일 수 있는 무빙이었지만 적절하게 센터 정찰을 함으로써 상대방의 일선 라인 위치를 확인했다라는 거. 자, 그리고 그 다음 진행을 한번, 한번 보시죠. 자, 스픽은 바로 스팟이 걸렸고, 그리고 바로 빤스를 합니다. 사실 스픽 입장에서는 여기서, 여기서 싸울 이유가 없죠. 그리고 내려가면서 상대방 엠엘까지 확인했고요. 그리고 저도 당연히 꺾어야죠. 여기 있을 이유 없으니까. 내려가다가 마침 프큼이 보이길래 프큼 한 대 때리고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자, 빠지는 와중에 상대방 판, 상대방 펜저랑 수욕 위치 확인됐고, 아이고 아파라. 자, 펜저 한 대 때리고 빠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펜저한테 한 대 맞고, 저 에밀한테 한 대 맞고, 이쪽에 경호사한테 한 대 맞은 것 같아요. 경호사가 다행히 고폭을 쏴서, 경호사인지 오사칠인지 어쨌거나 운은 좋네요. 그리고 저는 빤스런 해야죠. 여기서 지금 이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거는 미련한 짓. 그래서 좀 무리해서라도 이 B쪽을 경유해서 아군 헤비들이 있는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군 헤비들은 지금 헤비 라인이 비어있기 때문에 이 헤비, 이 C쪽 거점을 빨리 먹고 넘어와야 되는데, 어, 워낙에 지금 전투 시간이 일 분 삼십 초가 지났는데 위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초에 얘네들은 스타트도 늦었고 거점을 가려는 생각도 없고 어중간하게 느리게 출발해서 어중간하게 이동하다가 상대방 스팟이 뜨니까 거기서 멈춰가지고 이쪽에 어그로 끌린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위치가 이 모양이죠. 하다못해 씨, 경호사가 여기 와 있는데 이 경호사는 하다못해 거점 점령이라도 하러 들어갔어야지. 하여간 아, 일단 이 포지션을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일선 라인의 헤비 라인 포지션은 엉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사실 정상적으로 기동을 했다면 이미 C를 먹고 있어야 돼요. C를 다 점령하지 못했더라도 헤비들의 본, 본대는 이미 C쪽 라인을 들어가서 어, 누, 어떤, 어떤 사람은 C를 점령 중이고 어떤 사람은 이 반대쪽으로 나오고 있어요. 정상이죠. 근데 일단 아군의 포지션은 많이 뒤쪽으로 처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A 쪽은 그냥 무혈 입성했고, 아군 스펙이 이쪽으로 빠진 다음에 B 언덕에서 상대방 중형들과 교전, 교전을 하는 중이죠. 그리고 저는 외곽으로, C쪽 외곽으로 빠져보려고 노력하는 중이고요. 자, 지나가다가 푸큼이 내려올까봐 이쪽을 견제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어, 이 푸큼이 글쎄요, 어, 저하고 싸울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빠집니다. 빠지고 앞에 엘티이가, 음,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수, 수육이 나오는 걸 보고 살짝 기다렸는데 저 수육도 저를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서 그랬더니 에밀이 저를 잡아먹네요. 네, Thank you. 자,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해서 죽었고, 자, 지금부터 이 스픽의 플레이를 보실 거예요. 이 스픽이 지금 센터, 그 중형 라인 센터에서 정찰 이후에 어, 상대방 위치 확인하고 B 거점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언덕에서 와리가리 하면서 사-, 상대방을 묶어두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스픽 앞에 네 대가 있죠. 그리고, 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지금 이 스픽 주변으로 네 대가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오른쪽에서 나타난 이 경호사는 어, 조금 전에 A 거점을 점령한 경호사예요. 그리고 이 경호사랑 같이 있던 오사칠, 오사칠은 적베이스를 돌고 있네요. 적베이스 우, 적베이스 찍고 우회해서 상대방 헤비들의 뒤통수를 치겠다라는 무빙이죠. 그리고 이, 이 경호사는 이쪽에서 B쪽에서, 음, 신경을 거스르게 하는 이 스픽을 잡겠다 하는 이런 무빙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극히 정상적인 플레이죠. 지극히. 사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 아이고, 지금 이 경호사 왼쪽 편에 있는 이 펜, 이 펜저 그리고 푸크, 이 친구들은 지금 여기 있을 때가 아니에요. 물론 뭐 둘 중에 한 명 정도는 있어도 뭐 어느 정도 쪽수 맞추는 의미에서 있어도 뭐 그렇다 칠 수 있지만, 최소한 이 미줌 두 대 중에 한 대는 이 경호사랑 같이 이 스픽을 저, 스픽을 정리하던가 아니면 냅두고 저 오사칠과 같이 상대방 헤비의 뒤통수를 저격하는 게 훨씬 이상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줌이 해야 되는 플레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어. 원래 미줌은, 어, 제가 다른 방송, 아니, 다른 영상에서도, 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자고로 미, 미줌이란 상대방 헤비 전차와 같이 죽창질하는 전차가 아니에요. 어? 이런, 이런 헤비 전차와 너 한 대 나 한 대 그렇게 사이좋게 치고방, 치고받는 전차가 아닙니다. 뛰어난 디피엠을 활용하려면 나, 내가 맞지 않는, 내가 공격당하지 않는, 내가 최대한 공격당하지 않는 상태의 상대방 적 헤비를 때려잡는 게 가장 현명한 거죠. 근데 이렇게 뭐 건물 하나 혹은 뭐 돌 하나 끼고 이렇게 hull down 하는 거는 그닥 썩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는, 어, 볼 수는 없는데, 어, 일단 이런 상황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샷발의 차이죠. 어, 누, 누가 더 잘 쏘느냐, 그 정도 차이예요. 일단 아군 헤비가 한 대 죽었고, 구축도 죽었고, 그리고 적 미줌이 아군 헤비의 뒤쪽으로 찌르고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아, 일단은 확실히 좋은 상황은 아니네요.
자, 한번 그러면 계속 보실까요? 일단 이 스픽 옆으로, 어, 경호사가 들어오면서 스픽을 견제하는 바람에 스픽이 깜짝 놀랐죠. 아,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여기, 여기다가 죽겠구나 하고 스픽이 빠집니다. 그동안은, <clears throat> 그동안은 이 스픽이 센터에서 강제로 스팟 띄워주면서 hull down 하면서 상대방을 계속 묶어두는 역할을 했었는데, 이 스픽이 그 역할을 더 이상 못하고 이제 바깥쪽으로 빠지게 되죠. 이 다음 스픽의 플레이를 보세요. 자, 이쪽 C 위쪽에 보시면 아군 중전차 한 대가 상대방 미줌과 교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지금 이 숙삼이 뒤로 들어온 오사칠과 일 대일로 교전을 하고 있는데, 이 스픽이 미니맵 잘 챙겨보고 있다가 이 아군 중형과, 아니, 중전차와 교전하고 있는 오사칠의 옆구리를 찌르고 들어가네요. 자, 이런 상황이죠. 지금 이 오사칠은 숙삼을 계속, 계속 노리고 있는 상태라 스픽까지는 견제할 여력이 안 되는 거죠. 물론 스픽을 견제하려고 포탑을 돌리면은 스픽은 당연히 도망갈 테고요. 그리고 숙삼은 훨씬 수월하게, 어, 이 오사칠을 공략할 수 있겠죠. 자, 이 상대방 오사칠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뒤통수를 치려고 들어왔다가 상대방한테 어그로 끌리면서 이렇게 허무하게 터진 거고요. 어. 이 스픽은 자기가 더 이상 센터에서 어그로를 끌 수 없으니 빠르게 자신이 활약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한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 이 가운데 센터에서 센터 반대쪽 언덕 위에 있던 아군 중전차와 중형전차가 이쪽으로 넘어와서 상대방을 교전하면서 다행히, 어, 교전에서 이득을 많이 봤네요. 결과적으로 상대방 중전차 한 대만 남고 다 잡았죠. 그리고 상대방 중전차도 마무리. 자, 이 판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clears throat> 어, 아군이, 아군의 이제 중심적인 헤비 전차들이, 어, 초반에 이동이 상당히 늦었어요. 그런데 만약 아군 미줌이 주력 라인을 정찰하지 않고 그냥 빠졌다면, 그래서 헤비, 그렇지 않아도 느리게 움직이는 헤비와 같이 무빙을 하고 있었다면, 어, 이 오사칠과 경호사는 분명히 아군의 뒤를 찌르고 들어왔을 테, 들어왔을 거예요. 그리고 정면에서는 에밀과 수육이 어그로, 어그로를 끌고 있을 테고, 뭐 그 와중에 뭐 펜전은 그렇다 치지만 푸큼, 푸큼이라면 아마도 여기저기 기동력을 이용해서 툭툭 치고 빠지는 플레이를 했을 수도 있겠죠. 일단 A는 그냥 뺏겼고 C는 아직 먹지 않았고, 그 이러는 와중에서, 어, A쪽 라인과, 어, C쪽 라인의 언덕, 언덕 위에서 서로 저격전이 벌어졌으면 아무래도 몸을 숨길 수 있는, hull down을 할 수 있는 그런 지형적인 요소가 더 많은 A쪽 언덕이 훨씬 유리하다는 건, 어, 플레이를 좀 해보신 분이라면 충분히 알고 계실 겁니다. 결과적으로 아군이 좀 불리하게 흘러갈 수 있, 있었던 판이었는데, 어, 아군의 스픽이, 어, 초반 정찰하고 B쪽에서 어그로 끌어주는 플레이를 훌륭하게 수행한 덕분에, 어, 이런, 이 판을 힘들게 풀어가, 풀어갈 수 있었던 이 판을 수월하게 이길 수 있었던 중요한 포인트가, 어, 되지 않나 하고 생각하네요. 전체적으로, 어, 저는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었지만, 어, 죽고 나서 아군 경전차의 움직임, 움직임을 봤을 때 매우 이제 제가 평소에 생각하고 플레이하는 그런 스타일이나 가치관이랑 많이 부합된다고 생각해서 이 영상은 따로 찍어서 편집해서 올립니다. 어, 늘 하는 말이지만 중형 라인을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어, 조합이 어떻든 간에, 내가 어떤 전차를 타고 있건 간에 아군이 가면 그거를 커버해줄 생각을 해야 돼요. 물론 도저히 내가 커버해줄 수 있는 피지컬이 안 되는 전차다 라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대부분의 중형 전차라면은 웬만큼, 음, 커버하는 거는 뭐 충분히 가능하고, 중요한 거는 내가 어디까지 들어가도 되는지를 판단하는 그 정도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충분히 살아서 빠질 수 있는 만큼, 그리고 만약 내가 여기서 지금 바스런을 하게 되면 어디로 빠질 건지 정도만 생각하고 라인을 가도 충분히 죽지 않고 훌륭히 이 지금 이 스픽처럼 정찰하면서 소규의 목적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팀의 미줌이 기여하는 방법, 이게 매우 중요한, 어, 시야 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영상 보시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음, 아니 사실 늘 말씀드리지만 이 시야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초반 정찰, 초반, 초반, 음, 초반 정찰은 매우 중요하다. 어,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 자, 음, 그럼 결과적으로 이 플레이는 상대방 다섯 대를 찾고, 음, 뭐 딜은, 딜은 천딜 했네요. 어, 도움 피해 삼백오십 딜. 어떻게 보면 사실 별거 아닌 스탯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 플레이가 있었기 때문에 팀이 이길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꼴랑 세 발, 세 발밖에 못 쐈지만, 어, 이만큼 딜하면서 상대방의 경전을 잡아낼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기도 하고요. 음, 간만에, 어, 꽤 용감한, 용기 있는 그런 플레이를 하는 미디움 전차를 바-, 만나서 기분이 매우 좋네요. 자, 그럼 이번 리뷰는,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다음에 또 봐요.